네, 오늘은 제 타이틀에 맞게 사진 보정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하나, 어, 세 가지 방법? 네, 하나는 하이패스를 이용하는 방법, 하나는 가우시안을 이용하는 방법, 또 하나는 어, 이미지의 가우시안을 적용하는 방법, 그런 세 가지 방법을 초스피드로 어, 여러분들이 도자기 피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진을 불러올 건데요. 작업이 된 사진 같긴 한데 피부가 안 좋아서 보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아이콘이 뜨죠. 더하기, 이렇게 사진을 확대할 수가 있고요. Alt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다시 반대로 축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자, 확대를 해서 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만 누르면 이렇게 손바닥 모, 모, 아이콘이 떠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사진을. 자, 이 상태에서 먼저 하이패스로 도자기 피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필터로 들어가서 기타의 하이패스. 자, 하이패스 값은 보통 뭐 오에서 육 뭐 정도 주는데요. 어, 좀 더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십오 정도 제가 두 배 이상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그래서 하이패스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선을 선명하게 해서 사진을 선명하게 만드는, 어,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진해졌어요. 사진이 엄청 진해졌죠. 그래서 반전을 줘야 됩니다. 컨트롤 I를 눌러서 반전을 시키면 이제 반대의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준 이쪽에 들어가셔서 오버레이로 설정하시면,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블러처럼, 블러 값을 적용한 것처럼 이렇게 사진이 흐릿흐릿해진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전과 후. 하지만 하이패스의 장점은 이렇게 선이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눈도 살아 있죠. 코도 살아 있고 입도 살아 있고. 가우시안을 주게 되면 이런 눈, 코, 입 이런 라인들이 다 블러가, 블러 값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하이패스는 요게 살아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어, 이 설정 값을 주기 위해서, 어, Alt를 누르시고 여기 레이어 마스크, 마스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레이어 창이 뜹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지울 수가 있는데요. 단축키로는 B, B를 누르시거나 좌측에 보시면 브러쉬 도구, 브러쉬 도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좀 더 확대를 할게요. 자, 요런 지금, 어, 주름이나 요런 잡티를 좀 제거해 볼게요. 짠! 요런 식으로 짠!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완전히 더 지우고 싶으시면 설정값을 더 많이 주면 되겠죠. 지금 이런 식으로 원하는 부분을 지울 수가 있어요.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보통은 조금 설정값을 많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주름도 다 지울 수가 있죠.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잡티를 다 지울 수가 있고요. 설정값을 많이 주시고 나서 나중에 opacity를 조금 낮춰주시면 그게 더 어, 효과적일 것 같아요. 요즘에 효과라고 해야 되죠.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자, 보실까요? 전과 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과 후, 전과 후 확연히 차이가 나죠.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전과 후, 전과 후. 자, 이렇게 하이패스를 이용해서 간단한 피부 보정을 할 수가 있고요. 도자기 피부를 만드시고 싶으시면 더 많이, 네, 수치값을 더 많이 적용하시면 되겠죠. 자, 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컨트롤 J를 눌러서 사진을 복사를 하고요. 필터로 들어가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십오로 되어 있는데 좀 과하게 줄게요. 지금 보이는 게 다 블러가 적용이 된 것을 미리 볼 수가 있어요. 확인. 마찬가지로 원하는 곳만 피부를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Alt Layer Mask, layer 창이 뜹니다. 자, 원상복귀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단축키로는 B, 좌측으로는 브러쉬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자, 원하는 곳을 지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지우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하이패스랑 동일하게 조금 과하게 주신 다음에 어, opacity를 조금 낮추시면 어, 쉽게 보정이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죠. 하이패스랑 가장 틀린 점은 하이패스는 어, 선은 살아 있어요. 자, 보시겠어요? 자, 가우시안은 다 이렇게 뭉개져요. 하지만 하이패스는 선은 살아 있다는 거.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지워지죠? 깨끗하게. 자, 일명 도자기 피부입니다. 근데 이 빛이 강하, 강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은 지우게 되면 조금 이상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될 수 있으면 좀 설정값을 낮게, 낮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우, 이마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네요. <laughs> 전과 후. 자, 에프 십이 번 전, 후. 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뭐 사실 몇 초 안 걸립니다. 이렇게 진행하는데, 물론 디테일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쉽게 도자기 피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방법 한 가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자, 이번에는 복사를 두 번 해주셔야 되는데, 복사를 하시기 전에 어, 큰 잡티는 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패치 도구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 잡티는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옆에 깨끗한 쪽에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없어져요. 요거는 사실 지금 사진하고는 조금 맞지 않을 수 있는데 어, 어떤 느낌인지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큰 잡티를 제거를 해 줬죠. 그리고 사진을 두 장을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한, 한쪽 눈은 하나를 닫아주시고 하나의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어, 흐림 효과를 줄게요. 흐림 효과를 사진이 흐릿흐릿하게 보일 정도, 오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에 사진에 눈을 켜주시고 선택하신 다음에 이미지로 들어가셔서 어, 이미지에 적용, 네, 레이어 일에다가 적용하겠다는 그런 어, 명령을 하는 거예요. 자, 자기가 어, 쉽게 하기 위해서는 뭐 이름을 바꿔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할까요? 자, 이름 바꾸기, 음, 보정, 네, 이렇게 보정으로 바꿨고요. 다시 선택을 한 다음에 이미지 적용, 보정, 네, 보정이라고 되어 있죠. 이 보정에다가 명령을 하겠다. 빼기를 주셔야 되고요. 확인 누르시고, 자, 여기는 어, 선형 라이트로 원상복귀가 됩니다. 선형 라이트로 선택을 하셔야지만 원상복귀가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밑에 사진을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자기가 보정할 곳을 어, 그려주면 되는데요. 올가미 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여기를 지우시고 싶으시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 피부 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보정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택하시고 필터로 들어가서 흐림 효과를 주시는데, 가우시안을 주시는데 아까의 수치보다는 더 많이 주셔야 돼요. 또 차이를 느끼기 위해서 좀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을 줄게요. 확인. 자, 지금 보셨나 모르겠는데 전과 후, 전과 후 뭔가 이렇게 조금 어, 깨끗해지는 어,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이런 큰 잡티들은 지워지지 않지만, 자, 보시면 피부가 울긋불긋하고 어떤 조금 음, 안 맞는 부분들이 짜잔 깨끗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걸 크게 확대해서 보면 사실 사진을 이렇게 어, 익스트림 클로즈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인하해 줄 때는 이렇게 크게 보시면, 자, 혼합형, 자, 그 전 단계, 앞 단계, 전 단계, 앞 단계. 자, 어떤 모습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울긋불긋한 모습이 질감은 거의 살아있고 이렇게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부분을 또 이렇게 그려주시고, 아까 여기 어, 잡티를 제거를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울긋불긋 하잖아요. 이 부분이. 여기에다가 다시 필터 값을 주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줄 때는 컨트롤 알트 F를 누르시면 되고요. 설정 값을 바꾸실 때는 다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많이 줘볼까요? 칠십. 네, 더 많이 줬습니다. 자, 이것도 축소해서 전과 후를 비교해 볼게요. 전과 후, 전과 후. 뭔가 이렇게 깔끔해진 걸 느끼실 수가 있죠. 전과 후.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을 한결 깨끗하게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보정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든지 하셔도 돼요. 약간 채도를 뺀 느낌이라고 할까? 그렇게 살짝 좀 색감도 빠지면서 어, 피부가 깨끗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이후에 뭐, 어, 좀 더 뭐 밝은 톤을 주고 싶다, 뭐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하셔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도 한번 줄게요. 동일하게 줬습니다. 보시다시피 살짝 색감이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면서 한결 부드러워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널을 이용해서 피부 보정하는 방법이고요. 아, 이게 말이 어렵네요. 자꾸 어, 버벅거리게 되고, 네, 유재석이, <laughs> 강호동이 어, 부럽습니다. 네. 자, 앞으로는 좀 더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어, 연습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